뭐야, 왜 이러는 거지? 지금도 그러나? 왜 그러지? 이 집에 핸드폰에 왜 그러지? 잠깐만요. 선물 좀 갖고 와야 되겠다. 개떡같이 생겨가지고. 뭘 줄까? 아, 왜 이러지? 잘 됐나요? 잘 됐나요?
아이고 참말로. 자, 오늘 핸드폰이 이상한 건가 내가 뭘 잘못한 건가 모르겠지만 좋아요 한번 탁탁 해주고요. 왜 댓글이 안 올라가지? 댓글이 안 올라가요. 댓글이 안 올라가. 희한하네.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왜 메인 화면에 댓글이 안 올라가지? 희한하네. 잘 올라가요? 아니, 제가 보고 있는 메인 화면이 안 올라가. 쓰리공주맘님, 신혜라님 어서오세요. 진달래님, 까칠마녀님 화면 두 번씩만 터치해주세요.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콩순 언니 어서오세요. 잘 올라가죠? 조경희 언니 어서오세요. 그런데 둘리 언니 오셨고요. 제가 보고 있는 메인 화면이 안 돼, 안 올라가 댓글이. 야호님, 예쁜 여우님 다 오셨네요. 박영주님 오셨고요. 따라라라. 메인 화면은 안, 꽃소금님도 오셨고 메인 화면은 안 올라가고 큰일 났네. 이거 어떡하지? 희한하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큰일 났네. 뭐가 이게 또, 이게 유튜브가 또 뭐가 바뀌었나 봐. 아, 진짜. 어떡해. 댓글이 안 보여가지고 어떡하지? 셀카로 바꿨다가 다시 화분으로 반전해보세요. 아, 그래요? 셀카로 바꿨다가, 어떻게 셀카로 바꿨다가 다시 바꿔보세요? 그래도 안 되는데? 아, 화면 자체가 아예 안 움직여요. 아, 오늘 못할란가 보다. 아, 메인 화면을 아예 안 움직여. 보여요? 아니, 제 거. 지금 이거 댓글 여기에는 올라오는데 여기 말고 제가 보고 있는 게 안 올라가. 하우시아 오라버니 어서 오세요. 이상하네. 이거 어떻게 하면 돼? 핸드폰을 바꿔볼까요? 이게 원 제가 쓰는 핸드폰이에요. 원 쓰는 거고 요 핸드폰은 세컨 폰으로 했는데 문제가 있네. 다시 해야 할란가 봐. 아니면 오늘 못 할란가 보다. 왜 그러는겨? 참 이상하다. 자, 언니를 방세 3번 내야겠어요. <laughs> 아, 이거 핸드폰 바꿔볼게요. 얘로 다시 할게요. 얘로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바로 다시 들어와가지고 이벤 할게요. 죄송합니다. <gasps> 벌써 20분 지났어. 죄송해요.